말씀 1절 가서 보면요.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다. 역사적으로는 이때가 언제냐면 예수님 오시기 전 711년 정도입니다. 앗수르 나라가 대단히 강대한 힘을 자랑하고 있었던 때였고, 이스라엘 나라는 이미 역사 속에서 패망을 한 직후입니다. 직후에 유다 나라 백성들이 주변의 다른 나라들을 의지하는데 특별히 바라보던 나라가 어떤 나라냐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고 또 하나는 구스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이 구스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지금의 에티오피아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앗수르 왕 사르곤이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다 그랬는데 이 아스돗은 블레셋 나라의 수도입니다. 그래서 앗수르 나라가 블레셋 나라를 쳐서 점령하고 있을 때 그때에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에게 이러한 말씀을 전달해 주고 계십니다. 2절 보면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무슨 말일까요? 몸에 아무것도 걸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신도 신지 말고 다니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2절 끝에 가서 보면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당시의 그 영적인 혼란들, 또 그들의 신앙적인 위기, 또 그들의 국제적인 상황의 위태로움, 그런 일들 속에서 참으로 희귀한 그런 시대에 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방식도 그냥 말로만 되는 게 아니니까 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아무것도 입지 말고 벗은 채로 벗은 발로 다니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얼마나 그 시대가 암울하고 그 시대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으면 백성들로 하여금 그것을 보면서 보는 걸 통해서 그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그들에게 전달해 주는 거죠. 선지자로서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이게 감당하기 힘든 일이겠습니까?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는 정도로 하나님이 어쩌면 참 가혹하리만큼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신 겁니다. 아무것도 입지 말고 그것도 하루도 이틀도 아니라 3년 동안이나 그렇게 백성들 앞에서 다니라고 이야기하시니 그 말씀을 순종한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두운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은 이 이사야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3절 말씀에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유다 백성들이 당시 앗수르의 위협을 피해가지고 애굽 나라를 바라보고 구스를 바라보고 하면서 거기에서 뭔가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이사야가 벗은 몸으로 3년 동안이나 살게 되는 것이 그들에게 징조가 되고 예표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절 말씀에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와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앗수르 나라의 왕이었던 사르곤 왕이 이렇게 당시에 블레셋 나라를 점령할 때 예언을 했는데 앗수르의 왕 에살핫돈이라고 하는 왕이 등장합니다. 30년 후입니다. 30년 후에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등장해서 실제로 이 애굽 나라 그리고 구스라고 하는 나라를 점령하게 되면서 그 포로를 끌고 가는데 실제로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으로 지냈던 것처럼 포로로 끌려가는 그 백성들이 젊은 자나 늙은 자나 할 것 없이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아마 사슬처럼 채워가지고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수치스러운 일들이 실제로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언했던 말씀이 30년 후에 정확하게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뭘까요? 5절 가서 보면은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다. 그들이 바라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토록 바라보았던 구스 나라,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랑했던 애굽, 그들이 그렇게 포로로 벗은 채 끌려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놀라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광경을 지켜봤던 해변의 주민들은 이렇게 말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6절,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우리도 피할 수 없겠구나 하면서 절망하게 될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전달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의 끊임없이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 말씀을 하신 대로 행할 것이고 그 말씀을 하시는 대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다른 대상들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른 대상들을 의지할 때 그 대상들을 다 꺾어버리실 거라는 거죠. 재물을 의지하면 재물을 취해갈 것이고 다른 어떤 것들에 기대면 하나님께서 깨우치지 못하고 고집부릴 때는 그것들을 하나님이 거두어 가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엄숙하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월이 가면 갈수록 우리의 시간들이 흘러갈수록 우리의 신앙의 연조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의지하거나 다른 것들에 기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야 되고 그분 앞에 우리를 접붙이는 그런 자세를 살아가야 됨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배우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는 순종입니다. 순종. 당시 유다 백성들은 계속적인 불순종을 거듭했습니다. 영적인 무지몽매한 상태에 빠져버렸고 그들이 짓는 그 죄악을 돌이키지 않는 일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은 화강석처럼 굳어져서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그들의 마음은 꿈쩍도 하지 않을 만큼 그들의 마음은 불순종으로 완전히 돌아서 있는 그런 모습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어두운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선지자 이사야에게 벗은 몸으로 3년 동안 생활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사야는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당시 하나님 백성들의 큰 그 불순종과 선지자 이사야의 참으로 부끄럽고 감당하기 힘들지만 순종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 극명하게 대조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어두운 시대였고 하나님을 향해서 완악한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나님을 순종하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내보내셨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와 같은 요구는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의지한다 그럴 때 그분의 말씀을 들은 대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우리의 행실들을 고쳐서 하나님 앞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됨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어요. 오늘 이 하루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호흡 주셔서 우리의 삶을 살게 하실 때 그분의 기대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닮아가는 일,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입니다. 하나님의 기대와 소원을 우리 마음에 품고 오늘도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일들 속에서 다른 것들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며 이 하루 주와 더불어 살아가게 되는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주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주님 앞에 저희들을 세워주시고 찬송과 말씀과 기도함으로 이 하루 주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시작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시대를 살았던 그런 참으로 불순종으로 일관됐던 그런 시대 속에서 모든 부끄러움과 수치를 무릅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였던 선지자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일들, 우리의 마음을 기울여서 힘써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세월이 지나가면 갈수록 우리 자신과 그 어떤 것을 기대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고 허망한 일인 줄 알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간구하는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이 시간도 기도 가운데 하나님 저희들을 만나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